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첫 주죠. 첫 주여서 간단하게 공지사항만 말씀드리고 바로 이제 해설 강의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칠, 팔월에 미리 공지했지만, 어, 우리가 문풀하고 모고 패키지 하는 그 학생들이 한해서만 이 차를 직접 봐주고요. 이제 그 이유가 실제적으로 저희가 강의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저희가 무료로 그렇게 강의실을 사용하는 게 좀 어렵기도 하고, 현직 선생님들하고 방학이 어, 대부분 좀 늦게 하다 보니까 평일에 참여하시기가 좀 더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칠, 팔, 모고 그게 패키지 안에서만 이 차를 봐드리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혜택은 이제 모의고사만 들으셔도 이 차 합격생들이 오는 내용들의 강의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무료로 들을 수가 있으니까요. 이 차에 대한 어떤 윤곽, 개-, 개략적인 것은 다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이 오늘 받았던 모의고사 안내 중에서 이제 중요한 것들만 좀 체크를 해드리면, 저희가 석차가 이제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시험 봤던 것들 다 내셨죠. 자, 내셨고, 그리고 그걸 이제 저희가 점수를 주고 석차를 내줄 건데, 그 석차를 내는 게 생각보다 저희가 좀 더, 어, 기간이 걸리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 주에 한 번씩이니까 저희가 격주로 유초 가다 보니까 상관은 없겠지만, 일단은 예전에는 저희가 첨삭하고 나, 그 채점 주고 나서 한 이틀 후에 바로 점수를 올렸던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좀 더 꼼꼼하게 보려고, 어, 한 번씩 쭉 훑어다 보니까 제가 아직 유초 첨삭도 아직 못 끝냈거든요. 첨삭만 하다가 지금 흘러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중등도 한번 해보고 저희가 만약에 이제 성적이 올라왔습니다라고 미리 안내 문자 보내드리니까요. 그때까지만 좀 기다려주시고 <laughs> 점수 언제 올라와요 이런 것들은, 어, 약간은 좀 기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첨삭의 형태가 저희가 과거, 그러니까 작년과는 좀 약간 다른 형태로 이제 들어가도록 할 건데, 실제 어제 카페를 보신 분들은 뭐 참고로 알겠지만 올해부터는 첨삭에 일일이 뭐가 틀렸는지 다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오답 노트식으로 이제 붙여드릴 건데, 이제 그 붙여드리는 것이 만약에 뭐 십구 학년도 오늘처럼 문제 중에 장특법 뭐뭐뭐 이게 틀렸어요. 뭐뭐뭐를 다시 한번 보기라고 하는 것을, 어, 하나씩 다 일일이 이제 적어드릴 거예요. 그렇다면 사 회분 정도를 선생님들이 마지막에 그것만 갖고 다니면서 아, 내가 모의고사에서 뭐 틀렸지라고 해서 체크하는 방식으로, 왜냐면 또 찾아보면 귀찮아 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아, 일 번에 뭐 틀렸고 뭐 틀렸고를 이제 그 메모지를 가지고 다니면 선생님들이 좀 체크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 이제 저희가 시각적으로 통계까지 그래프의 위치를 해드리려고 해요.
어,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가능할지 아닐지는. <laughs> 계획은 일단 해놨는데 많이 뽑을 때 많이 합격하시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서비스를 좀 더 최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은 해주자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오 번, 그러니까 우리가 오 회 정도 모의고사를 보긴 하지만 플러스 특강이 주어질 건데 그 특강 날짜는 저희가 미리 또 공지를 하도록 할게요. 날짜는 아직 확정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 회 모의고사하고 플러스 일 회 정도는 총정리를 제가 해드리는 특강을 하려고 하니까 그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또 봐야 되는 건 격주이니까 다음 주가 저희가 올해 이번 주가 개강이고 다음 주가 추석인 거잖아요. 그래서 추석이 빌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이 회차는 날짜가 좀 걸려요. 구월 이십팔일 날 이 회차 모의고사가 들어가거든요. 그럼 그 빈 공간에 또 열심히 문제를 또 풀고 싶은 선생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작년에 저희가 팔 회 했던 모의고사가 무료로 업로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업로드가 된 것들을 꼭 참고하셔서 선생님들이 이 주 정도는 내용을 좀 점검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작년과 올해 책이 많이 달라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연결되는 문제가 분명히 있습니다. 꼭 선생님들이 꼭 주-, 올해 나오는 모의고사만 포인트가 아니라 작년에 제공되었던 모의고사들도 해설 강의 꼭 들으면서 점검을 하시면 굉장히 얻을 게 많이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이 들어요. 꼭 듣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 어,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어, 밑에서, 어, 답안지 거둔 걸 간단하게 채점을 했어요. 채점을 했는데 실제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는 이 교시, 삼 교시를 같이 답안지를 받으셨잖아요. 받으셨기 때문에 설마 이럴까 싶었는데 서, 진짜 설마 <laughs> 답안지를 <laughs> 바꿔서 작성하신 분들이 한 세 분, 네 분 정도 제가 발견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답안지를 보시면 단답형하고 줄이 네 줄이 있는 게 서술형이니까 어? 이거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문항번호도 틀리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A에 B에 해당하는 답안을 다 적으셔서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 틀렸다고 해야 될 건지 아니면 좀 더 융통성을 발휘해서 점수를 줘야 될 건지 어, 이건 고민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한 네 분 찾았습니다. 제가 그 답안지 바꾼 것을 어, 작성하신 분들을 이제 봤고요. 그 다음 저희가 또 이제 많이 질문을 해보는 게 선생님들이 답안을 쓸 때, 어, 틀린 것 찾고 고치라고 한 건지 이유를 쓰라고 한 건지 아니면 정의를 쓰라고 하는 건지 목적을 쓰는 거 좀 약간 애매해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데 가장 최종적인 건 일단 어떻게 쓰든 핵심 키워드만 들어가면 다 맞는 건 맞는데 조금 더 질적인 부분의 글의 흐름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 틀린 것 찾고 바르게 고치는 건 오늘처럼 장특법에 틀린 게 몇 군데 있었었거든요. 그 부분만 찾고 정확하게 고치면 돼요. 어, 그런데 제가 손이 떨리고 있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장특법 맞아라 라고 주었던 그 점수가 어, 중등 객관식에 나왔던 똑같은 지문이었거든요.
음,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맞은 분이 몇 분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생각을 쓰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틀린 데가 몇 군데 있었었거든요. 근데 그 주어만 빼고 나머지를 다 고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 정답이 될 수 있겠으나 저희는 어, 출제자가 원하는 입맛에 맞춰서 점수를 선생님들이 어, 얻으려면 작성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틀린 거 부분만 찾고 그 부분만 바르게 고치면 되고요. 이유 쓸 때는 다양하게 또 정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에서 뭐뭐 하기 때문에 뭐 뒷부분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서 이제 문제에 따라 보면 M의 특성과 관련해서 쓰시오, 수업과 관련해서 연관해서 쓰시오, 이렇게 이제 부어지는 지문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분명히 M의 특성을 연결해서 써야 되는 거고, 아니면 어, 교육과정 B에서는 수업상과 관련지어라고 하는 지문이 있었습니다. 작년 이제 기출문제이기도 하죠. 작년에 논술에서 교수적합화라고 하는 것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좀 더 쉽게 지문을 바꿔서 제가 간단하게 내기는 좀 뭐해서 수업 상황과 관련지어라고 하는 걸 넣어놨거든요. 그런데 그냥 물리적 환경, 소음 제거, 그리고 뭐뭐 이런 식으로 적으면 틀렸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수업 상황이 뭐인지 지진에 관련된 내용을 연결을 시켜서 분명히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이제 공부 문제를 푸실 때 문제를 꼼꼼하게 M의 특성과 관련해서 학생 특성을 고려하면 특성을 반드시 넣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업 상황과 관련해서라고 하면 반드시 그에 대한 지문은 언급을 하고 답안을 작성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적이라든 뭐 정의 쓰는 것은 첫째 줄에 나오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정의대로 쓰시면 되는데, 실제적으로 장특법이든지 특수교육학이든지 아니면 특과정이든지 통으로 우리가 암기해서 쓰면 너무 좋잖아요. 당연히 좋은데 통암기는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계속 우리는 핵심 키워드로 채점이 주어지니 조사는 아니더라도 주어진 핵심 키워드가 뭐가 들어가는지를 꼭 꼼꼼하게 체크하시면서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석차랑 그 다음에 통계가 나왔을 때 첫 주니까 굉장히 예민할 거 아니에요, 선생님들께서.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위치인지 좀 그럴 것 같긴 한데 궁금해하실 것 같긴 한데, 이제 단 이거는 이제 제 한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모든 책을 제가 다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모의고사는 여러 또 강사 선생님 걸 들었던 선생님들이 또 수강하시기도 하니까 저는 제 책에 있는 내용들 위주로 답안을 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는 답이 좁혀질 수도 있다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좀 선생님들이 좀 더 넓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실제 시험에서는 여러 책들을 참고할 거니까 이거보다는 답안이 훨씬 더 열려질 것이다. 그런데 서진 선생님은 주로 선생님이 보는 책 안에서 답안을 주어지는 거니까 실제로는 더 높은 점수가 얻어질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걸로 위로를 하면서 선생님들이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답안은 그냥 제가 보는 책 위주로 제 서적에 있는 것들로 모범 답안을 하도록 할 거니까요. 꼭 선생님들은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뭐 나머지 부분들은 굳이 뭐 제가 하다 보면 공지사항 떠오를 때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해설 강의를 빨리 이제 하고 들어가는 건데, 어, 실제적으로 문풀보다는 해설 강의는 좀 줄이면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모의고사의 의의가 내가 어떤 것 틀렸고 어떻게 방향을 잡을 건지 뭐 체크하는 부분들이 훨씬 더 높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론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보다는 이런 측면에서 내가 어떻게 답을 쓰는 걸 원했고 이게 저는 핵심 키워드로 출제를 했습니다라고 하는 걸로 체크하는 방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예상 시간은 여섯 시를 넘지 않으려고 해요. 여섯 시를 넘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는 모의고사는 문풀과 또 다르거든요. 여러 영역을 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훨씬 더 어, 소비가 많이 되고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아시겠죠? 최대한 <laughs> 여섯 시로 맞출 건데 뭐 모르겠죠. 또 하다 보면. 자, 그래서 일단 시간은 그렇게 대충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A에 해당하는 문제에서 십이 문항이고 사십 점인데 그럼 작년 강의를 들었던 선생님들은 혹시 사 학년 분들은 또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어, 작년하고 문항의 형태가 좀 더 달라요. 작년에 뭐 모의고사 내용을 들으니까 논술 문제도 있었는데요. 라고 하는데 사실 작년에는 논술 문제도 있고 문항의 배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약간 달라. 요 그런데 올해는 그냥 다 단답형 플러스 서술형만 있는 거니까 선생님들이 아, 작년에는 이랬구나. 근데 올해는 당연히 모의고사 형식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실제적으로 제가, 어, <laughs> 지어서 낸 건 아니고요. 유동, 유아하고 초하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초등하고 그 다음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안 올라가네요. 이 부분은 중등에 나왔던 객관식 기출을 똑같이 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를 보시면, 어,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시행령이거든요. 근데 법으로 쓴 사람이 많더라고요. 저는 분명히 시행령이라고 하는 걸로 문제를 출제를 했고요. 근거에서 기억에 들어갈 내용을 쓰는 거고, 그 다음 장특법인 시행령에 역시 근거에서 A, D 중 적절하지 않은 거 하나를 찾아 기호를 쓰고 바르게 고치는 거였죠. 자, 그렇다면 중학교 일반학급 교사입니다. 그러면 저는 중학교 일반학급 교사니까 중학교 일반학급이 받아야 되는 시행령에 근거한 특수교육과 관련된 직무연수 과정이라고 하는 거에 한 가지 정답만 원했거든요. 근데 법으로 쓰신 분도 있고 일반 교사뿐만 아니라 특수교사로 이제 답을 또 같이 쓰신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일단은 일반학급 교사라고 했고요. 이거에 근거해서 통합교육을 지원하기 위해서 일반학교 교원에 대해서는 무엇을 개선 운영한다 해서 이것만 보신 건데 쭉 가보면 시행령이라고 하는 것도 분명히 말을 했기 때문에요. 그걸 구체적으로 선생님들이 답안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정확하게 읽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점수를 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보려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보신 해설지는 일 쪽에 시행령 제오 조 해설지를 보시면 동그라미 이 번에 교육부 장관 및 교육감은 통합교육을 효율적으로 시행하기 위해서 통합교육을 지원하는 일반 학교 교원에 대해서는 특수교육과 관련된 직무연수 과정까지 다 쓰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걸 정확하게 쓰신 분들만 일 점으로 이제 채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만 보지 마시고 위에 전체적인 질문은 무엇을 물어보는지를 꼭 체크를 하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 넘겨서 여기는 보호자 권리에 대한 것을 당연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선생님들이 푸신다면 정답이 확장이 될 수는 있겠으나 분명히 틀린 것 찾고 바르게 고치는 부분이라고 했기 때문에 C 부분만 틀렸고요. 그 다음 C 부분이 이제 틀린 거는 또 잘 찾았는데 <laughs> 이유로 쓰신 분들도 많고 막 하시더라고요. 두 가지 측면으로 정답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특수교육지원센터는 주어로 잡으신 분들은 진단평가 계획인데 이걸 결과를 이라고 바꿔야 되거든요. 결과를 이 주 이내에 교육장 또는 교육감에게 통보해야 된다. 그래서 어, 선생님들이 보호자를 교육장, 교육감 이렇게 쓰신 분들만 많은데 반드시 들어가는 건 결과를 이라고 하는 것으로 연결해서 쓰셔야 되고요. 아니면 또 이렇게 쓰셔도 돼요. 교육장 또는 교육감은 진단평가 결과를 이 주 이내에 보호자에게 통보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로 쓰셔도 되거든요. 그 외에는 너무 답이 열려져 버리니까, 아니면 이것만 놓고 다 뒷부분을 바르게 고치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예, 다 저, 저 이렇게 하시는데 그렇다면 너무 답이 다 열려져 버리니 그냥 이 안에서만 저는 정답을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어를 여기 있는 특수교육지원센터로 받은 다음에 결과를 이라고 해서 교육장, 교육감까지 하시고, 이 부분을 주어를 또 교육장 또는 교육감으로 하신 분들은 결과는 똑같아야 돼 보호자를 고칠 필요는 없다는 거지요. 그죠? 보호자를 고칠 필요는 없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가는 이 문제는 실제적으로 이제 작년에 초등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초등에 있는 문제 보너스 점수로 당연히 주려고 했고요. 그걸 대부분 틀린 선생님들은 없었습니다. 어, 그런데 깜짝 놀랐습니다. 어, 사실 우리가 조센형만 보다가 다른 걸 쓰려고 하니까 눈에 안 들어와죠. 예, 그거 다 인정해서 누구나 다 틀릴 수 있는 문제도 있었다는 건데요. 질문 한번 가볼게요. 학생임의 발작 유형과 학생 Q의 근이영양증 유형을 쓰고 밑줄 친 기억의 특성이 나타나는 것의 용어를 쓰라라고 하는 문제가 있는데요. 어, 송교사 두 번째 대화로 가보시면 호흡이 곤란하고 격렬한 발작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미리 대처 방안을 준비하려고 해요. 이 부분이 대발작에 대한 설명인 거죠. 그래서 대발작으로 쓰셔도 되고 전신긴장성 간대, 간대성 발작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답을 어떻게 쓰든지 다 열려져 드렸고요. 이거는 이제 용어만 쓰셔도 일 점으로 채점을 해드렸고, 그다음에 두 번째 근이영양증에 대한 문제를 가보시면 학생 Q의 경우는 굉장히 증상이 다양하고 근력저하 같은 임상적인 증상은 없어요. 듀센형과 비슷하게 나타나는 증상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보행이 어려움을 가지고 있고 잘 넘어지고 계산, 계단 오르는 것도 힘들어요. 일어설 때 손으로 무릎을 짚고 몸을 일으키는 움직임의 특성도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이것을 당연히 잘 쓰셨겠죠. Gower sign. 그래서 저는 누구나 쓸 수 있을 것이다 해서 묶어서 일 점으로 채점을 하려고 해요. 어, 일단 백화형은 아니었고요. 지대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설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페이지